님, 지금 오월 못하게 됐고 유월 계획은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인천에 있는 그 폴립대학의 교수님께서 지금 뭐 거기서 저희가 강의장을 쓸 수 있는 조건인지 아닌지를 연락을 주시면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학교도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아직 유월 달에도 교수님이 연락을 주지 않는 이상은 저희 클럽에서 지금 현재 세미나를 하게 했는데, 회원님들이 세미나를 원하시면은 강의장으로 쓸 수 있는 자리를 하나 마련하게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유월 달에 회원님들이 세미나를 원하시면은 임시 강의장을 마련해서 운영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어 혹시 올해 그 팔월에 있던 정기 그 휴무로 우리가 하, 한 달은 넘어갔었잖아요. 그거는 이제 개시되는 대로 바로 없는 걸로.
아, 지금 너무 많이 저희가 클럽에 교육을 쉬었기 때문에 팔월 달에는 특별한 사항 아니면은 교육을 진행하려고 임원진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번, 예, 시도해봐야죠.
그러면은 일 년에 반은 없다고 보고 한 후반기부터 이제 현재로서는 그 정부나 아니면 이쪽에서 확실히 그 이제 좀 계약도 하고 하고 이제 좀 풀리는 과정에서 이제 다시 시작하실 거라는 거죠?
예, 지금 뭐 코로나 이 뭐 약, 약이 치료제가 나오면은 뭐 코로나가 아무리 뭐 유행을 해도 교육하면서 해도 되는데, 아마 뭐 치료제나 이런 게 아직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좀 교육이 힘들다고 봐야죠.
네네.
아직까지는.
알겠습니다.
나라에서 종결할 때까지 좀 참아주십시오.
네네. 네. 그러면은 워크샵도 무기한 연기. 네.
워크샵도 뭐 여름에 가든 가을에 가든 좀 코로나가 사라지면은 우리 그 영업하는데 지장 없을 정도의 그런 환경이 개선되면은 그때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지금 저기 공업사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준비는, 예.
어, 일단은 뭐, 그, 원래 기존 카센터는 영업정지가 끝나갖고 이제 운영을 할, 할 생각, 월요일부터 운영을 하고요.
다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공장 공업사는 리프트를 일단 여섯 개 박아가지고, 이조 리프트 여섯 개 설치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조경이나 뭐 천막공사, 엔진실 만드는 것 때문에, 예, 공사 그거 허가 때문에 지금 지연되고 있는데, 그냥 일은 일단 리프트 박아갖고 먼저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먼저. 네.
그 다음에 천막공사 다 되면 이제 뭐 팔레트랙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엔진 진열할 수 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조립할 수 있게 만들고, 엔진 테스트하는 장비들 따로 모아가지고, 어, 엔진을 이제 제대로 조립할 수 있게, 예, 그렇게 설비를 지금 할 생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한두 달 정도 더 걸리겠네요.
예, 예.
네네.
어디로 가는 거야?
네. 지금 차 타고 가야 된대요? 아니, 그러신 거, 차 타고 가는 것 같진 않은데.
이거 차 다 끌고 가면 별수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
차 내 대로 갔다가 여기 다시 오는 게 낫지 않나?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차를 다 갖고 가야 되나요? 어디로 가시는지 아세요?
식당으로 가는데.
식당은 차가 다 그러면은
아까 주차장이 넓으니까 박주표 사장님 따라가면 돼.
알겠습니다.
넓대요?
네, 넓다고 합니다.
차 다 돼도 되나 보지?
다 가자. 그럼. 네, 이제 어, 점심을 먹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여기 사거리에서, 여기 사거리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서 있어요.
아, 네, 오늘 하루 어, 교육 어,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나중에 녹화하는 방송 들으시더라도 어, 저희가 올해는 교육을 이제 거의 몇 달을 못하고 있는데 아마 후반기쯤에는 저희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프라인 교육은 일단은 오월, 유월까지는 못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어, 후반기 정도에 우리 어, 다시 만나고 어, 올해 꼭 워크숍도 갈 수 있게 좀 코로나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 기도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실시간 끝났어요?